그러니까 전망대 위쪽에 올라가는데요. 아, 여기도 뭐 풍경이 죽여줍니다. 이걸 어떻게 담을 방법이 없네.
홍콩 출장 해보아스.
인천공항 이 터미널도 처음 가봤는데요. 여기는 인천공항, 인천공항 제이 여객터미널에 왔습니다. 동료 유튜버 수린이 공구 촬영을 해주러 쫓아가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떠나보겠습니다. 뿅! 야, 이발까지 했어. 세상에. <laughs>
홍콩에서 열리는 HILTI 언박시드 아시아 이공이사에 초청이 되었는데요. 대한항공을 보내주셔서 아주 편안하게 다녀왔습니다.
밥 나왔다, 밥. 밥 먹어야 돼. 소고기 볶음밥, 먹방, 닭고기 같아요. 닭고기, 요거트, 요거트 미니 사이즈 요거트, 미니 사이즈 맥주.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짠, 짠. 들어가는 입구에도 면세점이 있네.
홍콩은 좀 쇼핑에 특화되어 있다 보니까 입국장에도 면세점이 있더라고요.
일단 세관 먼저 들어가야겠네. 수린이 따라왔는데 지금 짐꾼 시키고 있어요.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카메라만 들고 있지롱. 짐꾼.
네, 뭐.
수린이 짐꾼이라고 해요.
아, 힘들어. 집에 가고 싶다. 오, 신호등이 팔 모양이 다.
내가 고용됐는데 시키고 있어. 겁나 힘들어 보이는데 안 가져올 거야. 날씨 죽이네. 홍콩 버스들, 고속버스들. 오, 좋다. 좋아. 이게 일하러 온 거야, 놀러 온 거야? 여기는 택시들도 다 영국빌, 영국식이야, 영국식. 기사들은 아니네. 호텔 죽이네. 힐티 고마워요. 우와, 우와, 아름답다. 야, 이런 데서 묵다니 좋은데? 엄청 호텔이 bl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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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ing. 어? 야! 수영장이 있어. 어, 수영장, 수영복 챙겨올걸. 어, 재밌겠다. 야, 가운데에 또 이렇게 프라이빗하게 수영장도 있고, 룸, 수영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룸. 여긴 뭐야? 여, 나름 루프탑인가? 사람 하나 없는 루프탑. 기가 막히는구만, view가. 아, 수영복을 가져왔어야지 수영을 하지. 아침이라든지 점심, 점심만 빼고는 다 수영하기 좋겠는데?
자, 지금 혼자서 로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가 이제 나중에 행사할 곳입니다.
아, 행사장. 어, 저 내려가 보자. <laughs> 네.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laughs> 아, 촬영 다니시는 거예요, 지금?
예, 아침에 아까 촬영을 못 해가지고.
아, 아, 전 지금 혼자서 그냥 브이로그 찍으면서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엔투엔달입니다.
네. <laughs> 저희 행사가 여기서 하나 봐요.
안 그래도 저 봤습니다. 뭐 이름하고 쫙 있더라고요.
어. 아, 이게 메뉴예요?
뭐 안 넘어가노?
우와. 와우. 와우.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엔투엔달님이 어, 이렇게 커피를 사주셔가지고 아, 홍콩에 와서 첫 커피를 마셨습니다. 아, 너무 맛있던데요. 아시아 각국에서 인플루언서들이 모여있는데요. 눈이 높아지는 경험을 한 것 같습니다.
Because we will go to the Victoria Peak. We go for sightseeing. And then we will go to the airport directly. In the right hand side, can you see the scenery?
와, 항구네, 항구. 홍콩 항구. 옛날부터 홍콩 항구가 유명했는데.
Very tall building.
와, 부산 같기도 하고.
To one, one to two, lunch, and two to six.
역시 무역의 중심지 홍콩.
So now it's the new developed area.
얘네들이 땅은 적고 사람은 많고 할 수가 없으니 이렇게 아파트를 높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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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어.
Uh, so reclaimed by, uh, from the sea.
와, 어우, 목 부려지겠다.
I C C.
자, 빅토리아 피크에 도착했습니다. 언덕 이름이 빅토리아 피크고요.
빅토리아 갤러리아,
여기 이제 그 쇼핑센터 이름은 피크 갤러리아라고 합니다.
빅토리아 피크, 빅토리아 피크. 오, 바람 바람. 지금 오늘 태, 태풍이 여기 홍콩으로 온다고 해가지고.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오.
이날 바람이 엄청났어요.
바람. 이 태풍 바람 태풍.
그래서 이게 홍콩이 원래 미세먼지도 많고 그랬다는데 어, 되게 화창한 날을 볼 수 있었습니다.
진짜 멋지지 않습니까? 전망대 위에서 홍콩 전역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동서양의 만남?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 이게 여기가 빅토리아 피크. 야, 올라올 만하네. 태풍 바람 받으면서 여기를 올라오는 사람이 있을까? 아, 원래 홍콩 와가지고 찍을 때 요 부분에서 저쪽에서 이쪽을 바라보면서 사진을 찍는 것 같은데 그 야경을 못 찍네. 아, 아쉽다. 어쨌든 뒤편에서 이렇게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오, 그래.
이 빅토리아 피크 위로 올라오는 트램이라고 합니다.
여기까지 원래 트램을 타고 올라오는데 우리는 버스를 타고 올라와서 이제 트램을 타고 내려갈 예정입니다.
아, 철물점 티비가 보이고요.
자, 인플루언서들 따라왔는데 홍콩에 뭐가 유명하지?
옆에 이제 수린이 티비, 수린이 공구.
뭐 로이스인가 로아스인가.
와, 날씨 진짜 죽인다.
자, 너무 좋았어요. 자, 여기는 피크 갤러리아라고 해가지고 어, 아직 입점들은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리모델링을 거쳤다고 하더라고요. 최신식으로.
자, 여기는 안에 쇼핑센터 같은데, 쇼핑센터 같고, 와, 여기 보이시나요? 코치, 코치,
지금 눈에 보이는 건 코치밖에 없었어요. 다 문을 닫아놔가지고
모노폴리. 아, 여기는 그 빅토리아 피크 그 앞쪽이 아니라 뒤쪽, 그러니까 전망대 위쪽에 올라왔는데요. 와, 여기도 뭐 풍경이 죽여줍니다. 이걸 어떻게 담을 방법이 없네. 진짜 멋있다.
탁 트여진 이 풍경이 진짜 가슴을 뻥 뚫리게 만드는 느낌이었습니다.
여기 설명서가 있는데 어떻게 보는지 모르겠어. 자, 오늘 이렇게 해보아스 채널에서 수린이 공구 어, 촬영차 HILTI 감독으로서 올피디로서 홍콩에 따라와서 진짜 좋은 구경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태풍이 온다고 해가지고 저쪽에 이제 태풍 구름 같은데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태풍이 오는데 날씨가 좋아요. 바람은 좀 부는데 괜찮습니다. 이 정도는 감수할 수 있어요. 좀 더 이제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저 때는 진짜 몰랐어요. <laughs> 뒤에서 저렇게 하고 있는지. 관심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편집하다 들었는데 어, 뒤에서 갑자기 해보아스라고 해가지고 깜짝 놀랐네요.
여기는 식당 같고, 식당에서 벌써 우리 여기 매니저들은 여기서 식사를 하시네. 미리 하시는 것 같아요. 스타벅스가 여기도 있는데 얼마지?
아, 또 친근한 얼굴 엔투엔달님. 엔투엔달. 엔투엔달이라고 하지 자꾸. 엔투현달. 엔투현달님.
아, 제가 사드렸는데 계속 뭐, 얻어먹기만 하면 안 되는데. 이번에는 얻어먹고요. 제가 대구 한번 내려가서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또 얻어먹었어요. <laughs> 계속 얻어먹네. 세계 평준화의 맛, 스타벅스. 엔투엔달님한테 커피 또 얻어먹었어. 스타벅스. 우리 이태희님을 찾아야 되는데 수린이 어디 갔을까?
진짜 찾고 다녔어요. 근데 안 보이더라고요. 어딜 갔는지.
수린이 찾아서 가자. 슬슬 나가야 되나? 밖에 나가서 한번 기다려보겠어. 수린아! 어디 갔니? 수린이가 어디 갔을까? 왜? 왜 터져?
탄산이 장난이 아니야.
신기하게 부르니까 오더라고요.
근데 내, 내가 너 찾는 거 들었어? 수린아! 어딨니? <laughs> 여기서.
음, 해보아스 채널이 직무유기를 하면서 본인 채널 지금 찍고 있어요.
음, 해보아스.
아, 지금 혼자 셀카 모드를 하면서 I'm YouTuber, take YouTube 딱 한다고 막 그 과자 판매점에 한국 노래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후시 따야 돼.
아,
나중에 이거 따로 녹음해야 돼. 저작권 걸리니까.
아, 아. 아, 확실히 유튜버는 틀리네. 난 그런 거 생각 안 하는데. 저작권 걸리면 걸리는 대로 그냥 올려버리는데.
자, 우리 목수수첩님과 그리고 시골 갬성목수 블로우님.
아, 우리 유튜버들. 아, 우리 팀. <laughs> 영상을 촬영이고 뭐고, 야, 사십오 분 결항, 한 시 이십 분 결항, 열두 시 이십 분 결항, 두 시 십오 분 결항 예정. 그 다음날이라고 하면 칠 일 말씀하시는 걸까요? 아, 결항되면 또 다시 한번 알아봐야 되는 거죠?